Try로 예시를 들어보자면 동사에다 I, 그러니까 try에다가 ing 붙이면 trying이 되는 거잖아요.
네. 아, trying, 네.
Trying은 시도하다라고 해석이 돼요. 근데 이 try다가 try 앞에 to를 붙이면 to try가 되는 거잖아요.
어, 네.
이 to try인 경우는 아까 시도하다라는 뜻과는 다르게 노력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요.
네. 근데 이거 제가 지금 이거 제대로 쓴 거 맞나요? Try ing가 이렇게고, to try가 이렇게예요? Try to예요? 쌤, 제가 어떻게 쓰면 맞을까요?
To try요.
지금 to try예요?
네.
아, 이거 세트를 약간 맞추려면 자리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?
아, 네, try to예요.
그죠? Try to죠? 아, 제가 아까 잘못 썼어요.
네.
아, 이게 try to구나. 아, 맞아요. 좀 이렇게 의미가 달라지죠. 오, 그렇구나. 아, 쌤 이런 것까지 알려주시고 너무 좋아요.
네.
Try to는 노력하다. 알겠습니다.